안녕하세요. 중매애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의 구독자분이신 숨쉼님의 요청사항으로 제가 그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숨쉼님께서 이제 노바렉스라는 종목을 장투 종목으로 가져가고 싶은데 중매애비님과 함께 공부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제가 노바렉스 기업을 공부하고 이렇게 장문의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숨쉼님께서 너무 감사하다고 감동이라고 하셔서 이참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혹시 시총이 5천억 이하인 기업 중에서 단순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공부할 때 저만의 이런 노하우를 알려드리면 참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노바렉스를 많이 모르실 것 같으니까 기업 설명 잠깐 드리자면 건강기능식품 섹터에 있는 회사고요. 전형적으로 건강기능식품만 판매하고 있는 전문 기업입니다. 노바렉스고요. 시총은 3,831억 원입니다. 이제 5천억 이하죠. 그리고 생산 공장에서 건강기능식품을 생산해서 판매하는 ODM, OEM 모두 다 활용하고 있는 그런 판매 기업인데, 제가 설명드릴 게 뭐냐면 꼭 이렇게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시총이 좀 낮고 5천억 이하고 자체 공장에서 생산 판매하는 기업들을 어떻게 조금 핵심적으로 파헤칠 수 있을까, 그런 요령, 저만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먼저 노바렉스의 매출액 영업이익 잠깐 보고 갈게요. 제가 좋아하는 매출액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영업이익까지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요. 매출액으로 봤을 때는 100점 만점에 100점인데 일단 영업이익 대비 시가총액 한번 multiple 몇인지만 봐볼게요. 작년 2022년에 1년치 총 영업이익이 270억 나왔네요. 그러면 270억이고 현재 시총이 3,331억이니까 여기서 나눠볼게요. 270억을. 그러면 multiple은 14입니다. 건강기능식품상 제 기준에 multiple이 한 10 정도가 적정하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 이 14가 나온 이유는 금요일날 노바렉스 리포트가 나옴으로써 단기에 5% 급등했습니다. 이것이 시가총액을 좀 높인 원인이 되죠. 이 시가총액 궁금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 시가총액은 현재 시총이죠. 42,550원에서 곱하기 상장 주식수를 곱한 겁니다. 9003740. 이게 시가총액입니다. 이거 문의 주신 분이 계셔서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네, 그리고 그 노바렉스의 사업 보고서에 와서 이 시가총액이 좀 낮고 시가총액이 크더라도 똑같이 확인해 봐야 되는데, 생산 공장에서 생산해서 납품하는 공장들은 무조건 1순위가 바로 이 생산 capa입니다. 제가 예전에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럼 이걸 노바렉스로 제가 자세하게 예를 들어 드릴게요. 노바렉스는 2020년도에 보면 1년치 총 1년 365일 24시간 법적 근로기준을 준수해서 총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이 여기 보시면 2670억입니다. 최대 생산 능력이죠. 이 말은 뭐냐면 노바렉스의 건강기능식품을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마트들, 이마트, 롯데마트, 홈플러스에서 팔고 싶어 해서 노바렉스의 주문을 오더를 넣습니다. 그래봤자 노바렉스는 2020년 동안 1년 동안 계속 법적 근로기준을 준수하고 돌려봤자 2670억의 매출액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문량이 이걸 다 소화할 수 없어서 작년에 2020년도에 총 생산한 실적은 2220억입니다. 그래서 최대 생산할 수 있는 총 생산량에서 실제 가동한 게 83.23% 밖에 안 됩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노바렉스는 2020년도에 1년 동안 총 생산해낼 수 있는 공장에서 capa가 2670억인데 주문량이 2220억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시 여기로 와볼게요. 노바렉스의 그 2020년도 총 매출액이 2228억이죠. 그러니까 총 생산할 수 있는 capa는 2600억인데 주문을 80%만 받아서 총 매출액이 2228억밖에 안 나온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우리가 아까 영업이익 대비 multiple 적용해서 시가총액 구했었잖아요. 그러면 노바렉스는 아무리 수주를 많이 받아도, 주문을 많이 받아도 1년에 총 생산해낼 수 있는 매출액이 2600억밖에 안 됩니다. 2600억에서 영업이익이 많이 떨어져 봤자 300억이라고 해봤자 거기에 multiple을 주는 게 시가총액이니까 대충 이 기업의 capa 왁구가 나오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회사의 확장성, CEO의 확장성과 공장의 capa가 늘어나는 게 중요하다고 말한 게 요겁니다.
노바렉스는 현재까지는 최대 매출액이 죽었다 깨어나도 2,600억밖에 나오질 않는데 올해 이번 달 말에 완공이 되는 공장 하나가 증설이 돼서 하반기부터 상업 생산을 시작하는 게 목표인데요. 만약에 이게 잘 돼서 하반기에 이 공장이 생산 능력이 늘어나면 두 공장의 최대 생산 능력이 총 4천억입니다. 이게 총 캐파가 아까는 2,600억이었는데 4천억으로 늘어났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생산 능력이 4천억으로 뛰었다는 건 뭐냐면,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이 4천억이 최대 생산량이면 예를 들어서 아까는 매출액이 최대가 2,600억밖에 안 됐는데 앞으로 이제 내년부터는 최대 생산력이 4천억이면 매출액이 최대 4천억까지 찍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최대 매출액이 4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노바렉스의 상품이 좋아서 주문이 오더가 아무리 많이 나와봤자 1년에 총 생산해낼 수 있는 매출액이 2,600억밖에 안 됐는데 내년에는 4천억이나 되는 겁니다. 이것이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CEO의 확장성과 공장의 증설 뉴스가 왜 호재로 거래가 되는지에 대한 자세한 예시고요. 그러면 4천억에서 아까처럼 노바렉스가 근데 저는 건강기능식품에 14까지는 너무 과하다고 생각해서 한 12 정도 줘볼까요? 그러니까 4천억이 주면 안 되죠. 이것은 매출액이 4천억이고 내려와 보면 여기 노바렉스는 3년치의 평균을 보면 매출액에서 그러니까 중간에 빠지는 거 있죠. 매출원가, 판매비와 관리비 이거 외에 여러 가지가 빠져서 영업이익이 되죠. 이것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올려드렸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면 되시고요. 보통 매출액에서 한 15% 정도가 이렇게 영업이익으로 됩니다. 그 평균을 잡은 겁니다. 그러면 4천억에서 15% 정도 하면은 한 470억인데, 네, 470억 정도 되겠네요. 470억 정도가 최대한 줄 수 있는 매출, 영업이익의 최대한 한도입니다. 그러니까 노바렉스는 내년에도 현재 공장 캐파 시설로는 죽었다 깨어나도 영업이익이 470억 이상 늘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건강기능식품 섹터의 그 multiple 평균만 제가 10만 줘볼게요. 그럼 4,700억이죠. 그러니까 노바렉스는 내년에 건강기능식품 섹터에 호재가 있어서 multiple 10이 아니라 그 건강기능식품 섹터의 multiple이 늘어나지 않는 이상 노바렉스의 최대 매출액은 4천억이고 영업이익의 최대치는 450억입니다.
470억입니다. 그것도 1년치, 1년 동안 365일 24시간 법적 근로기준을 다 돌렸을 때 오더 주문이 공장을 100% 가동했을 때 줄 수 있는 최대 한계가 4,700억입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기본적으로 노바렉스는 꾸준히 가동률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60%, 70%, 83%. 그러니까 내년에 최대 공장 가동 맥시멈이 4천억이 되고 매출액이 4천억이 되고 가동률도 90%라고 했을 때 그러면 3,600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죠. 현실적으로 잡아보면 3,600억에다가 그다음에 여기서 15% 정도가 들어가니까 한 420억 정도? 420억이 내년치 최대한 줄 수 있는 1년치 영업이익이 되는 거겠죠. 내년입니다. 올해도 아니고요. 내년이고요. 그럼 여기서 multiple이 적정 multiple 평균치 10만 주면 4,200억. 그래서 한수님께서 장기적으로 이거를 보유하고 있는다고 하셨는데 일단은 건강기능식품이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 섹터 자체에 호재거리가 없는 한 노바렉스의 최대 multiple은 적정 시총은 제가 구했을 땐 4,200억이고 이것은 제가 노바렉스의 연결 회사들이죠. 자회사들의 꼼꼼히 보지 않고 말씀드리는 겁니다만 자회사들에서 크게 나올 게 없을 것 같고요. 일단 그리고 혹시 노바렉스에 관해서 적정 시가총액을 4,200억보다 더 많이 주신 분이 계시다면 그 원인을 좀 댓글로 자세히 남겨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그 노바렉스를 그 IQ적인 기업 공부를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또 EQ적인 거를 한번 팁을 또 드리자면 그 숨심님께서 3월달 초에 들어가 있다고 하셨어요. 이 종목을. 그러면 이 노바렉스를 1년치 한번 차트를 봐볼게요. 건강기능식품 섹터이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듯이 이렇게 조금 기복이 심하지가 않고 좀 잔잔하죠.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노바렉스의 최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시가총액의 한계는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알고 있죠. 그런 선에서 봤을 때 지난 금요일 날은 이 5%나 하루에 5%가 상승했다는 건 엄청난 급등입니다. 이 건강기능식품 섹터에서는요. 그랬을 때 이제 이 원인이 그 리포트 외에는 다른 원인은 없거든요. 그리고 리포트 때문에 단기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상승했을 때 상승 원인이 뭐 공장 증설이라든지 아니면 건강기능식품 섹터 쪽에 multiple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노바렉스가 예를 들어 갖고 있는 뭐 예를 들면 주 판매 그 제품 중 하나가 뭐 루테인 지아잔틴이죠. 이것이 뭐 현대인의 눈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루테인 지아잔틴의 이제 관심이 그 가치가 올라갔다든지 이런 큰 호재거리가 아닌 이상 이 건강기능식품의 노바렉스는 하루 5% 급등 나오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리포트가 도와준 건데요. 이렇게 상승이 리포트일 경우에 저라면 제가 만약에 3월 초에 노바렉스 1,000만 원 갖고 있다 그랬으면 한 4% 5% 상승 나왔을 때 이게 리포트 때문이라는 걸 알았으면 한 50%는 저는 줄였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500을 갖고 있죠. 근데 제 예상은 다음 주에 노바렉스가 뭐 급등이 계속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 굉장히 좋지만 소위 말해서 리포트 효과라고 하죠. 리포트 빨, 그 리포트 효과가 빠지면 이제 하락할 겁니다. 그러면 한 2% 하락했을 때 제가 500만 원어치 팔았죠. 500만 원 갖고 있고 2% 떨어졌을 때쯤 이제 좀 더 추매를 하는 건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것을 장투 종목으로는 글쎄요. 물론 노바렉스 자체는 회사가 너무 좋습니다. CEO분이 계속 공장도 확장하고 있고요. 이 CEO분이 제가 댓글에 달았다시피 한국건강기능식품협회 회장님이시고 건강기능식품 업종 중에서는 뭐 노바렉스 좋게 봅니다. 제가 또 HL 사이언스도 좋게 보는데 이제 그런 건강기능식품 쪽이 제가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정해진 이렇게 capa의 한정성, 공장에서 생산하고 판매할 수 있는 한정성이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 한번 관심기업이라고 말씀드렸던 지니어스 같은 경우는 multiple은 좀 비싸긴 하지만 높긴 20%가 넘고 높지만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capa가 한정이 안 되는 게, 왜냐면 보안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그건 수요가 많으면 그 보안 프로그램은 뿌릴 수가 있습니다. 국내든 해외든. 근데 자, 노바렉스가 예를 들어서 루테인 지아잔틴이 해외로 많이 뻗어 나갔다고 해볼게요. 해외 수출이 많아도 이 노바렉스가 공장에서 생산해낼 수 있는 capa의 한계가 있잖아요. 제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시총이 5천억 미만이고 이렇게 공장에 생산 판매하는 업체들은 무조건 공장의 생산 capa를 확인하는 게 이 기업의 시가총액을 넣는 거고, 이것은 뭐 수첩회사가 됐든 뭐 문구가 됐든 건강기능식품이 됐든 어떠한 뭐 제품이 됐든 다 똑같이 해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공장의 capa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것이 곧 매출액이고 매출액이 곧 영업이익이고 영업이익에 multiple을 준 게 시가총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제 숨심님께 건강기능식품 쪽을 장투하려고 하시는 그 주요 이유가 있으신지 여부랑, 그리고 제가 매겼을 때 시가총액은 이렇게 나온다. 혹시 숨심님께서 보시는 다른 그런 호재거리가 있는지 또 한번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또 혹시 노바렉스에 대해서 제가 본 적정 시총 외에 다르게도 multiple을 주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순환매가 오는데 일단 미국 쪽은 이제 제약바이오도 지금 상승이 좋고 건강기능식품 섹터 쪽도 좋은데 희한하게 국내 쪽은 건강기능식품 섹터 쪽에 그 붐이라고 하죠. 유행이 아직 안 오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유행이 온다면 이 회사의 그 capa, 매출액 공장 capa와 상관없이 multiple이 좀 더 늘어난다면 호재거리는 있는데요. 일단 그것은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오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은 이것으로 제 영상 마무리하고요. 혹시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